사고 상황 완벽 재현. 추돌 실험 결과 네 개의 블랙박스 모두 사고 순간 영상 촬영에 성공. 그렇다면 극강 파손에도 살아남을까? 그 결과가 지금 공개됩니다.
아, 떨려요. 진짜 이게.
야, 내가 더벙커 사 회 만에 이런 실험을 드디어 만나는구나.
자, 차량을 떨어뜨려주세요!
오! 오!
와우!
대박! 와!
백팔십 도 뒤집어지며 실험 차량에 그대로 낙하한 폐차. 블랙박스가 설치된 앞유리를 완전히 깨뜨렸는데요. 과연 블랙박스는 무사할 수 있을지?
아, 지금 현재 제일 먼저 제 눈에 띄는 건 엠디사가 아직까지 계속 앞에 불빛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 불은 다 켜져 있습니다.
어, 그래요?
모든 녹화가 끊어지지 않았냐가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파손 실험 결과 충격의 순간을 담아내지 못한 엠에스사와 아이알사 영상 저장 실패.
더벙커만의 극한 실험을 통해서는 아, 결과가 엠디사와 아이엔사가 그렇죠.
네. 네. 네.
영상을 찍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어허.
반면에 엠에스사와 아이알사는 영상을 찍어내지 못했습니다.
네. 네. 죽었죠, 아예.
네. 지금까지 더벙커만의 블랙박스의 극한 실험이었습니다.
예. 너무 센데.
더 벙커만의 투 채널 블랙박스 비교 실험 종료.